포토샵과 일러스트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강의할 내용은 일러스트에서 그린 그림을 포토샵으로 넘겨서 포토샵에서 3D 입체감을 줘서 3D 그림을 그리는 그러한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상세한 그림을 그리는 게 아니라 어떻게 어떠한 절차로 어떠한 방법으로 하는지 그 정도만 강의를 할 거예요. 자, 먼저 이 그림을 보시면 오른쪽에 있는 그림을 보시면 일러스트로 그린 그림인데, 자, 외곽선이 살아있죠. 자, 외곽선이 하나하나 살아있는 거를 일러스트로 그린 겁니다. 자, 왼쪽 그림은 외곽선이 없죠. 외곽선을 없애고 3D 효과를 줬어요. 자, 이 캐릭터는 저희 전북 남원의 캐릭터입니다. 제가 이 그림을 유심히 보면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오른쪽 그림 같은 경우는 외곽선이 살아있고 왼쪽 그림 같은 경우는 외곽선이 죽어있는 대신에 3D 효과를 낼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3D 효과를 내면서 포토샵으로 파일을 넘겨버리면 이미지를 키웠을 때 깨지는 현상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 그것 때문에 조금 애매하다는 거죠. 그러나 3D 효과를 어떻게 주는지, 어떻게 만들어내는지 그러한 방법과 절차 정도는 알고 있어야 되겠다 해서 제가 강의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먼저 일러스트를 실행해 주시고요. 원을 선택합니다. 살색을 선택합니다. 백그라운드를 검은색, 스트로크를 검은색으로 주고 스트로크를 한 5 정도로 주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계란처럼 타원형을 그립니다. 그려주시고 다음에 네모를 선택해서 그 아래다가 그려줍니다. 그럼 이거를 동그라미는 얼굴이라고 생각하고 네모는 몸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근데 이것을 한꺼번에 복사를 해보겠습니다. 한꺼번에 선택을 하고 컨트롤 C를 누르세요. 다음에 포토샵으로 넘어가서 파일에서 New, 컨트롤 V를 누르세요. 픽셀을 선택하고 OK를 누르세요. 엔터를 누릅니다. 그러면 여기 오른쪽 보시면 레이어가 얼굴하고 몸통하고 같이 붙어 있어 버리죠. 그래서 이게 안 된다는 거예요. 3D 효과를 낼 때 좀 애매해집니다. 그래서 이 일러스트에서 복사를 할 때는 얼굴 따로 몸통 따로 따로따로 복사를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자, 보세요. 컨트롤 C, 파일 New를 누르고 한 20으로 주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오게 하고, 다시 일러스트에서 몸통을 선택하고 컨트롤 C를 누릅니다. 다음 포토샵으로 넘어와서 컨트롤 V를 누릅니다. 픽셀을 선택하고 OK를 누릅니다. 엔터를 한번 더 쳐줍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레이어가 선택할 수 있어요. 원을 선택하면 원이 선택이 되고 네모를 선택하면 네모가 선택이 되죠. 이것은 지금 여기 위에 보시면 Auto Select Layer라는 게 있어요. 이것이 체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레이어를 선택을 하면 자동으로 선택해서 움직일 수 있는 겁니다. 자, 우리가 지금 배워야 하는 부분은 이 선을 지우고 입체감을 주는 거죠. 자, 얼굴을 선택했어요. 얼굴을 선택한 다음에 방법은 여러 가지입니다. 자, 스포이드로 살색을 찝어주세요. 그러면 살색이 선택이 되죠. 이 상태에서 컨트롤을 누른 다음에 여기 레이어를 찝어주세요. 그러면은 선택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Alt 백스페이스 바를 누릅니다. 그러면 선이 없어지죠. 근데 사실상 선이 없어진 게 아니라 그 위에다가 살색을 덧칠을 한 거예요. 이런 식으로 지금 돼 있는데, 이 상태에서 이 레이어를 더블 클릭합니다. 그러면 inner shadow라던가 drop shadow라던가 inner glow라던가 막 이런 게 나오는데요. 이 상태에서 드랍 섀도우를 한번 줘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너 글로우를 한번 줘볼게요. Bevel emboss도 한번 줘봅니다. 자, 입체감이 조금씩 나오죠. 이 스크롤 바도 조금씩 움직여 보시고요. 오케이. 자, 입체감이 살아났죠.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자, 몸통도 한번 해봅시다. 몸통은 자, 선택한 다음에 아까는 컨트롤을 누른 다음에 몸통을 선택하면 선택이 이렇게 됐었죠. 근데 이렇게 하지 마시고 이번에는 몸통을 선택한 다음에 Alt Shift 백스페이스 바를 누르세요. 똑같이 됩니다. Alt Shift 백스페이스 바. 자, 이런 방법도 있다는 거. 그리고 똑같이 더블 클릭을 하세요. 드랍 섀도우를 주고 bevel and emboss, inner shadow, 자, OK 누릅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그림을 하나하나 입체감을 줘서 완성을 시킬 수가 있어요. 지금 제 실력 가지고는 이렇게 자세한 그림을 그릴 수는 없지만 어떠한 방법으로 어떠한 루트를 통해서 3D 효과를 줘서 그림을 완성이 된다. 그 정도만 강의를 해봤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이걸로 마칩니다.